대선 기간 중에 갑자기 차단당했던 영상입니다. 외신 기자클럽 초청 기자간담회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관심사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되기 전과 그 이후 바뀐 점이 있는지.
저희 외신 기자들의 관심사는 윤석열 후보의 외교 정책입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되기 전과 그 이후 바뀐 점이 있는지, 후보가 되신 이후에 더 어떤 새로운 시각이라든지 외교 관점에서 바뀐 부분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또 만약에 대통령이 되신다면 어떤 기준으로 외교 정책팀을 구성하실 예정인지, 어떠한 원칙에 중점을 두어 어떻게 외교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나 판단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기자가 두 가지를 물었습니다. 하나는 외교에 대해서 후보로 지명되기 전과 후에 바뀐 것이 있느냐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떤 원칙으로 외교에 임하고 외교팀을 꾸릴 것인지 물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려는 후보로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하겠냐는 질문인데, 윤석열은 국제법 운운하면서 해석이 불가능한 대답을 했습니다.
일단 우리 외교관계, 국제관계는 민주주의와 인권이라는 가치에 기반해서 또 그동안에 국제사회에 축적된 그 국제규범과 국제법규에 기반하는 소위 예측 가능한 법치에 기반한 외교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외교를 묻는데 자유무역에 기반한 국제 질서나 국익이 아니고 민주주의와 인권과 법치가 기반이라니, 이놈은 기본적으로 대통령으로서 자질이 없고 보는 시각도 틀렸습니다. 국가 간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고 서로가 원하는 것이 다르고 힘의 크기가 다르고 대외 환경이나 정책에 대한 국내 정치, 경제 상황은 물론이고 국제 정치 상황이 시시각각 변해서 가장 예측하기가 어려운 것이 외교이고, 가장 어려운 것이 외교이고 경제와 안보는 외교에 직접 영향을 받는 사항인데, 그런 가운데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냉전의 그림자가 남아있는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유지하며 집중해야 할 것이 외교인데, 국제법규에 기반한 예측 가능한 외교라고 말하다니, 그런 건 대체 어디서 주워들은 거냐? 네가 말하는 것이 무슨 말인지는 알고 말하는 것이냐? 예측 가능하면 외교가 필요 없지 않을까? 분쟁이나 전쟁이 일어날 리 없잖아. 국제법이 모든 나라에 공평하게 적용되는 것도 아니고 모든 나라에 강제력을 갖는 것도 아니고 불변의 정의인 것도 아니고 모든 나라의 이익을 지켜주는 것도 아닌데 더군다나 외교의 기본 중에 기본이 모호성을 유지하는 것인데 국제법을 준수하면서 예측 가능한 외교를 한다니. 더군다나 대한민국이 뭘 하려 하고 왜 하려는지 속살까지 까보이면서 모든 나라가 다 그렇게 하고 있다는 듯 모든 나라가 국제법을 신앙처럼 준수한다고 믿으면서 모든 나라가 대한민국의 이익을 해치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믿으면서 그런 원칙으로 외교를 하겠다니, 이런 무지 몽매한 사고로 대통령을 하겠다니 기가 막힌다. 국제법이 불완전하더라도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더라도 국제법과 민주주의 가치를 모든 나라가 지켜서 예측이 모두 가능하다면 외교가 중요할 이유도 필요한 이유도 없는데 말이지. 외교는 타국과 발생하는 분쟁의 크기를 줄이고 국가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타국 간의 분쟁의 적절한 위치를 고수하고 칭찬은 못 받더라도 상대가 수긍해줄 명분을 만들면서 자국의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는 것인데 너의 대가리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 것이냐? 너의 대가리는 흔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냐? 예측 가능하고 국제법을 다 지키면 외교를 뭐하러 해? 국제법규를 다 지키는 국가는 지구상에 없어. 다른 나라의 이익을 자국의 이익보다 앞세우는 국가도 없어. 국제법을 어느 정도는 지키려고 노력하고 국가 간의 균형을 찾으려는 나라가 대부분이지만 국제법은 국가의 국제 위상과 지닌 힘의 크기에 따라 적용이 다르지. 민주주의라는 것도 이현령 비현령이야. 하나에서 10가지 뚜렷하게 정해된 것이 없어. 국제법규를 안 지키는 나라는 크게 보면 딱 두 부류로 나뉘어지지. 국제법 위에 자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힘이 센 국가가 있고 국제법을 지키면 나라의 안위가 흔들리거나 권력을 잃는다 생각하는 권력자가 있는 나라들이지. 문제는 그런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국가들이란 것이야. 한편을 들면 한쪽을 잃어야만 하는 위치가 대한민국이란 말이지. 민주주의 가치는 국내에서 중시되어야 하지만 강제할 힘이 없는 우리 대한민국이 외교에서 우리 정부 원칙이라며 다른 나라에 강요하고 나대면 안 된다는 말이야. 미국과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를 보면 답이 딱 나오잖아. 힘센 놈들끼리 합의하거나 힘센 놈과 합의하면 그게 국제법이라 생각하고 이해당사국이 아니라고 발버둥 쳐도 힘에 밀려 어쩔 수 없었던 합의 당사국이 나중에 파기를 주장한다 해도 소용이 없어. 힘센 놈들이 인정할 때만 국제법은 인정되고 힘센 놈들이 인정해야만 비로소 파기할 수 있고 뒤탈이 없게 되지. 이해당사국이 아닌 나머지 국가들은 대부분 그 합의를 받아들이지. 합의한 힘센 국가들이 판을 깨지 않는 한 어떤 나라도 그 합의를 뒤집지 못해. 심지어 당사자인 국가가 주권 제약 문제로 저항하고 합의를 지키지 않아도 심각한 국제 제재를 당해야만 하지. 그 합의 자체가 국제법이 돼버리는 것이지. 그래서 한반도가 분단되기도 했잖아. 위협을 마주하면 국가가 대응하는 것은 통용되는 국제법의 기본 중의 기본인데 그 기본 중의 기본조차도 힘센 놈들의 허락이 필요하다는 것이 문제이고 현실이라는 것이지. 북한이 핵으로 위협하는 상황에서 핵무기 개발은커녕 핵잠수함 원료 수급도 우리가 못하는 게 대표적인 경우이지. 유리할 때는 상대에게 국제법을 말하지만 어떤 일이 자신의 마음에 안 들면 잘못된 법이어서 안 지키겠다고 대놓고 말하지. 그렇게 해도 사실상 아무런 피해가 없어. 전쟁을 일으키지 않으면 힘센 놈들끼리는 서로를 가급적 보호하려 해. 경우에 따라서는 전쟁을 일으키고 다른 나라 주권을 침탈해도 영웅 대접을 받기도 해. 큰 틀에서 질서라는 것을 그놈들이 주도하는 것은 맞지만 내가 그놈들과 이해관계를 두고 얽히는 순간 대부분의 나라들은 악몽을 꾸게 되는 거지. 그것 때문에 대부분의 나라들이 양다리라는 것을 당연하게 걸치는 것이야. 국내 정치와 국제 정치 외교를 혼동하면서 못난 놈들이 양다리 외교를 비난하지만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나라에게 양다리는 비겁한 것이 아니라 주권을 지키고 국제적 지위를 지키고 나빠지지 않으면서 생존하기 위한 몸부림이자 국제 정세에서 자신의 가치를 알아야 하고 자국에 대한 상대의 필요를 간파하는 유능함이 있어야만 부작용 없이 펼칠 수 있는 고도의 외교 전략이며 양다리는 조폭과 상당히 유사성을 갖는 힘센 놈들을 견제하는 유일한 방어 수단이고 약한 국가가 가치를 인정받는 최선책이기 때문이지. 앞과 뒤의 행동이 전혀 다른 것이 그놈들이고 그놈들에게 그런 행동은 권리이지 위반이 아니야. 자신들은 그렇지만 다른 나라에게는 지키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면서 납득할 만큼 말을 안 들으면 전방위로 개잡듯이 달려드는 것도 힘센 놈들이야. 국제 정치에서 손해보는 국가가 있으면 이익을 보는 국가가 있지.
명이 위험에 처했다며 필요할 때까지 지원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냉전 시대가 저물면서 이념의 중요성은 사라지고 무역과 경제가 최우선이 되었어.
주요 7개국 G7 법무장관들도 에너지 시설 파괴는 전쟁 범죄라며 러시아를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모두가 우군이고 모두가 적군이 된 상황이야. 어느 특정 세력을 아군으로 규정하고 반대로 적군으로 규정하면 망하게 되는 구조라는 거지. 국제법에 근거한 예측 가능한 외교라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세계의 모습은 현실에서가 아니라 꿈에서나 존재해야 하는 거야. 국제법규에 기반한 예측 가능한 외교라고? 차라리 모른다고 말하면 국제 망신이나 당하지 않지. 이런 대가리 소유자가 대통령 후보로 나섰고 유력한 대권 후보라는 자체가 이미 국제 망신이긴 하지만 정파에 매몰되거나 상상 속의 사적 이익에 심취한 이들을 빼고 외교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이 윤석열 내놓은 말을 듣고 조금만 생각을 해본다면 표를 준다는 생각 따위는 결코 하지 못하겠지. 이 영상은 대선 기간에 올려서 조회수가 급상승했지만 6시간 만에 차단되었던 컨텐츠입니다. 보았던 기억이 떠오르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왜 삭제되었는지 모르겠고 당시에 했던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았으면 좋았겠지만 윤석열의 외교 무능과 무지는 대한민국의 악몽이 되었습니다. 과거 영상을 살피던 중에 어쩌다 눈에 다시 들어와 이미지와 영상을 바꾸어 재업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열아, 열아, 석열아. 국제법규에 기반한 예측 가능한 외교라고? 그런 건 대체 어디서 주워들은 거냐, 석열아.